이런 거추장스러운 게 굳이 꼭 필요한 거야? 연락한 건 나잖아. 기억 안 나?
내가 그 말에 넘어갈 것 같아? 걷기나 해.
데드볼트 작전에 잘 왔다. 보스가 한마디 하고 싶어해.
회사에서 날 고용한 이유는 N차원의 상호작용을 이용한 에너지 생산 연구를 위해서야. 그건 그저 이론만 있었지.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자카예프에 대해서라면 나는 테러리스트와 함께 일한다는 건 전혀 몰랐어.
거짓말.
그냥 CEO인 줄 알았지. 말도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? 솔직히 너희들이 날 막지만 않았어도 내가 자카예프든 어느 누구랑이든 일할 일은 없었을 거야. 자카예프는 아직 건재하고 에테리움 무기도 많이 챙겼어. 그런데 그걸 항상 누군가에게 맡기는 것 같더라고. 내가 자카예프 편이면 이걸 왜 말해주겠어? 있잖아, 나는 이걸 양성자 수준까지 연구했었어. 분명 무력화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.
확실하게 말해. 가능한 거야, 아닌 거야?
얀센 말도 일리가 있어.
부탁해. 이걸 바로 잡아야 돼. 이건 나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야.
그래야 될 거야.